올해 25년도 경기도 4명 모집 떴어요. 26학년도 모집인 거죠. 거기에 대한 커리큘럼 설명을 드렸고, 이제 전반적으로 저에 대한 특징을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미술과 강의도 합니다. 그래서 자랑보다는 무거운 책임으로 느끼고 있어요. 감사한 일이죠. 미술과 교수이기도 하고 디자인과 교수이기도 하고, 다행스럽게 미술과랑 디자인과가 복수 전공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같이 준비할 수도 있고 해서 많은 책임, 고마움 느끼고 있습니다. 다른 얘기는 할 거 없고, 제 강의는 그냥 적중률이 높다, 이건 사실입니다. 미술과는 말할 것도 없고요. 미술과는 보통 23문제 중에 막 20문제 정도 맞춰요. 올해부터 문제풀이가 시작됐어요. 미술과는. 거기에서 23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23문제 중에서 20문제가 우리가 풀었던, 제가 만들어둔 문제가 나오는 거죠. 디자인과는 그거보다 문제수가 적중이 좀 적지만 그래도 적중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알죠. 요게 막 거짓말 뻥치고 이러진 않아요. 대체로 문제풀이 직접 적중이 되거나 아니면 기본서 강의를 하거나 일반 수업 시간에 간접적으로 올해 이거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요거 공부하세요. 라고 했던 것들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강의 시간이 짧으니까 좀 집중해서 좀 들어주시면 좋겠고, 올해만큼은 끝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강의 시간에 집중해서 메모하시고 꼭 그랬으면 좋겠어요. 조그만한 수첩이 있거든요. 이만한 거, 그죠? 여기에다가 강의 들으면서 내가 강조했던 것만 좀 메모해서 복습할 때 그거 보고 좀 더 보시는 거. 그 다음에 그 출판된 책, 디자인 책들이 있습니다. 새롭게 출판된 책. 그 다음에 논문들이 있어요. 석박사 논문들. 그런 주제들을 보면 올해 어느 정도 나오겠다 하는 느낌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정확한 거는 여러분들의 상상 이상으로 기출문제를 제가 분석을 해요. 심지어 토시 같은 것까지 다 분석하거든요. 내용, 영역, 어떤 책에서 출판했지? 출제를 했지? 이 문제를 왜 이렇게 요약해서 물어봤지? 그걸 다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하다 보면 느낌이 확 잡혀요. 그걸 우리가 방향이라고 그러죠. 그걸 잡아서 문제를 내드리거나 설명을 드리니까 실제적인 적중이 높다. 그래서 저는 내세울 게 없어요. 뭐 얼굴도 못생겼고, 목소리도 좀 별로고, 그렇지만 아무도 안 웃네. 이 정도면 잘생긴 거 아닌가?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실제적인 건 이거죠. 이것 때문에 매년 제가 선한 스트레스 받습니다. 저한테. 이거 놓칠 수 없으니까요. 올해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디자인과.
올해도 줌 인강생 관리하겠습니다. 근데 줌은 직강석 들어올 수 있어요. 날짜를 정하고 시간을 정하면 줌을 딱 펼쳐서 공부했던 거 확인하고 질문하고 본시 수업에서 다루지 못했던 것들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미술과 같은 경우도 하는데 미술과랑 시간을 좀 달리해서 따로 할 겁니다. 미술과 같은 경우는 그 시간만 들어오려고 막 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본시 수업에서 안 다룬 것들을 막 문제로 얘기하거나 하니까 굉장히 좋죠. 혹은 인강, 직강 서로 소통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공부 어떻게 하세요? 뭐 제품 디자인 어떻게 할 거예요? 뭐 이런 거. 어떤 책 보세요? 이런 얘기를 막 하고, 마음은 좀 어때요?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서로 소통하는 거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첨삭해드릴 거예요. 올해도. 아직 횟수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개강하면서부터 이제 문제풀이 기간에 횟수 정해질 거예요. 첨삭 횟수. 그러면 공식적인 첨삭 횟수 아마 격주로 하겠죠. 공식적인 첨삭 말고 비공식적인 거, 제출하는 첨삭주가 아니야. 그런데 자기는 이거를 좀 의논받고 싶어. 그러면 본인이 가첨삭, 가채점 해서 이걸 스캔을 떠놓고 저랑 영상통화 내지는 전화통화 하면서, 아, 김 선생님 그렇게 쓰면 돼요. 정답 인정됩니다. 나한테 받거나. 그러면 굉장히 속 편하죠. 그죠? 김 선생님 그렇게 쓰면 안 돼요. 라는 얘기를 듣거나 지적을 받고 고치고 그리고 그 다음 주 맞이하는 거지. 이게 되지 않으면 2주 간격으로 첨삭을 받으니까 2주 동안 delay가 되는 거야. 그래서 첨삭은 직접 첨삭, 공개적인 첨삭, 그다음 비공개적인 첨삭 꼭 해드릴 거예요. 열심히 일찍 일어나는 참새가 모유도 많이 먹는다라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열심히 활용해 보시길 바래요. 줌, 그 다음에 스터디 직접 편성을 할 겁니다. 다음 주 개강이 되면 한 명이 오던 한 명도 안 오던 직강이 개강이 오픈이 되면 직강 여러분들에게 부탁의 말씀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과장님, 우리 인강 담당하는 과장님이 있어요. 그분한테 알려주셔서 그분이 간접적으로 저한테 전화번호 알려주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 강의를 하는데 여러분들 전화번호 몰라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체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그리고 공부 연식, 초수다, N수다, 요 정도, 현재 근무하고 있다, 그 정도, 요 정도만 제가 기본적인 정보를 가져야 스터디를 편성을 해드려요.
요걸 좀 저한테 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작년에 봤던 분들 이번에 꼭 초수 합격 신화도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뭐 첨삭은 받아보시면 알 거예요. 여기서 뭐 더 얘기해봐야 알고 있을 것, 우리끼리 통하는 말, 채점과 첨삭은 다르다. 채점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첨삭은 다르죠. 그죠? 첨삭 어떻게 어떻게 해라. 뭐 뭐 뭐 해야 되는데 조건이 누락됐다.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드리는 게 첨삭. 단순한 채점은 아니에요. 참고하시고, 아울러서 우리 어울리는 커뮤니티, 디자인 공예 카페가 있습니다. 인터넷 카페. 제가 카페지기는 아니에요. 그냥 운영자로 돼 있고 카페지기는 다르고, 선생님이 합격하셔서 갔어요. 만들어가지고 합격하고 가고 이제 제가 운영을 하는 건데 카페지기는 아니에요. 어쨌든 여기 오셔서 등업 신청하시고, 그러면 제가 여기 다 관리를 못 하잖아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지. 그러니까 아마 우리 그 여러분들 담당하는 인강 담당 과장님, 직강 담당 차장님이 운영자로 또 와서 등업도 해주고 이렇게 할 거고, 질문은 제가 해드릴 겁니다. 교과 내용 질문 같은 거, 그 외에 운영상의 질문, 첨삭은 왜 안 와요? 뭐 이런 질문들은 인강 담당 과장님, 직강 담당 차장님이 대답해 드릴 수는 있어요. 그다음에 공부 상담, 고민스러워요, 마음 상담, 비밀 상담은 제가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요 카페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합격을 도와주는 멘토. 이름이 두 글자예요. 아, 그 말씀 안 드렸나요? 이름이 두 글자입니다. 이름 두 글자예요. 부산 사투리, 저한테 정쌤 그러면 안 되는 거. 그냥 정선생님 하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여러분들 응원하면서 지지하겠습니다. 요번에 발표한 경기도 4명, 지역은 근무지는 4명 경기도겠지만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은 전국적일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꼭 합격생이 나와서 내년에 합격수기 들어보고 싶어요. 우리 함께 열심히 해봅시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